미안해, 추워.
음.
얘 봐.
해가 안 들어서 추워.
나 난로 앞에 모여 자잖아.
아니, 난 저 앞에 못 가 있잖아.
응. 얘 누워서 자는. 어, 뭐야, 얘 너 설마 이빨 아니지? 혓바닥이지? <laughs> 깜짝 놀랐네. 하얀 게 있어서.
많이 컸지?
벌써 이빨 나면 짱아가 도, 얘, 얘 소주가 때문에 꼬미가 도망가지.
<laughs> 그러니까 큰일 나지.
피가 피가 줄줄 나지 저 저탱이들.
많이, 많이 컸지? 엄청 컸지?
와.
열 하루?
아씨, 왜 애는 우리 애는 이렇게 빨리 안 크는 거야?
<laughs>
개처럼 빨빨 커야지. 걸어다녀서 빨빨 알아서 먹고.
순댕이야. 그냥 건드려도 그냥.
응. 열 하루 됐는데, 응?
아유, 순댕이들 어떻게 냐 이걸.
지금 순하죠. 큰 애가 있네.
어이, 우리 애들 봐봐, 순댕이들.
아유, 덕, 덕군 지금도 순한데 뭐.
덕구는 말 잘 들어.
블루도 혼자 있으면 얼마나 얌전한데.
참,
같이 있으면 놀고 싶어서 그러지. 오늘 오전에도 아주 한바탕 신나게 떠, 이빠 이빠. 한바탕 뛰어놀고. 이 코는 조그마네. 지지배인가 본데? 어디 보자.
응?
지지배지?
지집에? 어.
응. 지지배들이 코가 작어. 이제 한 손으로 못 안어.
눈 떴어 이제 보여.
응. 이거 봐, 남자애들은 코도 커. 아우, 발바닥 이쁜 거 봐.
눈 좀 떠봐. 응, 눈 좀 떠봐, 눈 좀 떠봐. 옳지, 옳지. 눈 반 떴지, 이제 반 떴어. 아이, 이뻐. 얘가 제일 커?
얘도 크고 얘도 크고 수컷들이 얘도 얘도 크고 수컷들이 다 커.
얘도 크고. 수컷들은 다 커. 한 마리만 조금 작더라.
암컷 중에 큰 애가 하나 있어.
암컷 중에 하나 크게 있고, 그지? 얘가 제일 컸는데 원래 하얀 애가. 셋째 아들, 응? 셋째 아들만 확실히 알지. 얘는 얼굴이 또 다르다. 응? 오구처럼 여기 가운데 딱 저, 줄 갔어, 줄 갔어. 따뜻한 데로 간다.
아이.
꼬미가 밥 먹으니까 이제 좀 있으면 또 다, 다 달려들지 이제. 몇 겹이야? 세 겹, 세 겹으로 지금 자는 거야? 다 먹었어? 헉, 많이 먹네.